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시작할 게임은 Final Fantasy Tactics라는 게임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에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처음 나왔고요. 그 이후로 이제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용으로 리마스터 되었는데 오늘부터 이 게임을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. 이 게임은 이제 알피지 장르 중에서 tactics 알피지라고 해서 그 캐릭터의 방향에 따라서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오는 그런 장르가 되겠습니다. 아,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네, 보시면은 지금 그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의 목록이 쭉 나와 있습니다. 스토리에 의해서 이제 쭉 진행이 되는데, 일단 보시면은 이제 그 주인공이 있고 그 외에 이제 주인공이 데리고 다니는 용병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용병, 일단 그 캐릭터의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맨 위에 보시면은 그 캐릭터 이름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의 직업이 있어요. 나이트니까 이제 기사라는 뜻이죠. 그다음에 이 밑에 있는 수치는 이제 그 용병을 고용할 때마다 그 용병이 가지고 있는 처음 그 고유 수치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 bravery라고 나온 거는 이제 용감함. 그래서 이제 물리 공격력하고 그 반격 확률을 담당하는 수치가 되겠습니다. 영부터 백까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옆에 있는 이제 페이스, 믿음이라는 수치는 마법 공격력하고 그 상태 이상에 걸릴 확률을 나타내는 수치가 되겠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마법 그 페이스 수치가 매우 높으면 어, 내가 적을 공격하는 마법 데미지도 커지고 내가 받는 마법 데미지도 동시에 같이 커져요. 그리고 상태 이상도 좀 더 잘 걸리게 되고 좋든 나쁘든 다 잘 걸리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 밑에 그 오른손하고 왼손이 있어요. 그래서 오른손은 어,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이제 무기를 주로 드는 그런 부분인데, 기사이기 때문에 지금 코랄 소드라는 이제 칼을 가지고 있죠. 그 다음에 왼손에는 골든 쉴드라는 이제 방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사라는 직업은 칼과 방패를 같이 사용하는 직업이고요. 뭐 예를 들면 닌자라는 직업은 양손에 다 칼을 들고 싸우는 직업이기 때문에 공격력은 매우 좋을 수는 있으나 방어력은 조금 떨어지는 그런 직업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것은 이제 투구 부분인데, 헬멧, 그러니까 그 투구를 장착하는 그런 장착 부위가 되겠고요. 그 밑에는 이제 갑옷을 장착하는 부위. 맨 마지막에 액세서리는 주로 이동력을 증가시켜주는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그 상태 이상 같은 걸 막아주는 그런 그 액세서리 부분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스킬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 스킬은 이제 이 캐릭터가 가진 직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직업들이 나타나는 부분이에요. 요거는 이제 전투를 하면서 직접 보여드릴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자기의 주 직업 외에 보조 직업 스킬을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아이템이라고 써 있는데 그 전투를 하다가, 어, 체력이 좀 줄어들게 되면 회복약 같은 걸 먹어야 되죠. 그래서 여기 아이템이라는 스킬을 사용해서 회복약이라든지 기타 다른 아이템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아이템 외에도, 어, 뭐 다른 스킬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직업에 있는 스킬을 여기다가 장착을 시키면 그 직업에서 사용할 때, 사용할 수 있었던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반격 표시가 되어 있는 스킬은요, 내가 공격을 받았을 때 자동으로 발동되는 그런 그 반격 어빌리티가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카운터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가까운 곳에서 공격을 받으면 곧바로 내가 반격을 해요. 그러니까 그 한 턴 한 턴 소비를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적에게 반격을 가하기 때문에 전투 시에 매우 유리한 그런 스킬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가 돌아가는 요 스킬은 서포트 어빌리티라고 해서 이 캐릭터의 전체적인 성능에 영향을 주는 그런 스킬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어택 부스트, 물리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런 스킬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나이트 같은 전사 계열의 스킬, 그 직업에다가 달아주면 굉장히 좋은 스킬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그 발바닥 모양의 아이콘이 되어 있는 거는 그 이동과 관련된 그런 스킬들이 되어 있어요. 지금은 move plus one, 그러니까 자기가 갈 수 있는 그 거리보다 한 칸 더 갈 수 있다라는 뜻인데, 어, 최대 플러스 삼까지 있으니까 다른 직업에서 스킬을 배워서 여기다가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파렌드 택틱스를 이제, 아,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를 계속해서 방송을 할 건데요. 어, 매 방송이 한 십 분 내외 정도로, 어, 찍으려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번 방송에서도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